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어제의 경우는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삼일 퍼센트 정도 올라주면서 힘없이 마무리를 지었는데요. 여기 달러가 무려 오십 비피에스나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에스앤피 오백에 있어서 큰 반응이 없었다는 것은 얼마나 많은 하락 압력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게다가 에스앤피 오백이 약간 상승하면서도 이 년 국채금리는 약간 하락했는데요. 사실 이 년 국채금리의 흐름을 봤을 때 상승세를 거스르는 움직임은 크게 관찰되진 않았습니다. 매크로 넘어가기에 앞서서 오늘은 테슬라에 대해서 잠깐이나마 다뤄보려고 합니다. 저의 경우는 일월 이일날 테슬라 이제 저평가되었다는 영상과 십이월 이십일일날 테슬라 이젠 매수합니다라는 영상으로 테슬라의 분석을 올렸고, 실제로 멤버십 분들 대상으로 소통하고 있는 여기 텔레그램 속에서도 십이월 이십일일날 테슬라를 매수한 기준에 대해서 이렇게 명시를 해드리면서 테슬라가 저렴해졌을 때 매집을 해나갔다는 매매 내역 또한 공유를 드렸습니다. 물론 백사십 달러대 매수를 하였는지라 그 이후에 주가가 약 삼십 달러 정도 추가로 더 떨어졌습니다만, 항상 말씀드렸듯이 저평가라고 할지언정 더 떨어지지 말라는 법은 없으며 바닥을 한 번에 맞추는 것은 정말 힘든 것이기 때문에 저평가를 시작으로 매집해 나가면서 더더욱 바닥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렸는지라 제가 매집하는 기준에 대해서 이렇게 공유를 드린 것입니다. 그때 당시 제가 테슬라가 저평가라고 판단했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테슬라의 Price to Operating Cash Flow가 성장률 대비해서 저평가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땐 그랬지만 지금은 다시 어떨까요? 테슬라의 지금 현재 Price to Operating Cash Flow는 다시 사십오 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테슬라의 시가총액은 영업현금 흐름 대비해서 사십오 점 팔오 배를 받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가 테슬라를 장투하면서 지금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테슬라의 미래 전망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단순히 테슬라가 언제 정도가 적정하고 언제가 비싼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테슬라가 저점 대비해서 벌써 백 퍼센트 이상 넘게 올라주었다라고 하지만 과거에 테슬라를 마구잡이로 사셨던 분들 중에서도 특히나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 때 투자하셨던 분들의 대부분은 테슬라의 시가총액이 영업현금 흐름의 팔십이 배라던가 이렇게 육십칠 배, 칠십 배, 육십오 배 혹은 오십 배 이상대 사셨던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테슬라의 시가총액은 영업현금 흐름의 사십오 배로 평가를 받고 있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과연 테슬라의 시가총액 혹은 주가가 영업현금 흐름 대비해서 사십오 배 평가받는데 이것이 적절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저의 경우는 그 기준을 영업현금 흐름 성장률에다가 잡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은 이십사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은 사십삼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은 이십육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은 사 점 오육 퍼센트로 평균을 잡았을 때 약 이십 점 삼구 퍼센트 정도가 기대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테슬라의 Price 오씨에프 valuation 사십오 배는 영업현금흐름 성장률인 이십 퍼센트 대비해서 냉정히 말하자면은 다시 고평가 영역으로 돌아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공유드리고 있는 데이터는 절대 공짜가 아닙니다. 투자하는 데 기준이 될 수 있도록 정확한 데이터를 제 시간에 제공하고자 비싼 돈을 주고 공유드리고 있는 데이터들인데요. 이처럼 매일 장이 끝나고 어떤 요인에 따라서 하락했는지 옵션 현황이라던가 연준의 balance sheet 상태, 혹은 씨피아이에 대한 예측치 등 많은 매크로 관련 데이터를 제공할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제 매매 내역 혹은 월간 내에서 공유되고 있는 trading 전략의 이메일이나 테슬라가 저렴해졌을 때는 이렇게 저렴해졌다고 inform을 드립니다. 다른 기업들도 마찬가지겠죠. 매일 영상을 만드는 건 정말 힘들지만 텔레그램에서 제 분석을 나누는 것은 정말 편리하기 때문에 저 또한 시간이 없는지라 편한 쪽으로 기울게 됩니다. 어쨌든 이처럼 저희들과 함께 안전하게 장투를 하고 싶으시다면은 언제든지 이 링크를 통해서 join하신 뒤 커뮤니티에 남겨져 있는 멤버십 전용글을 통해서 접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테슬라 갖고 있는 프리미엄 또한 고려해야겠죠. 하지만 그 프리미엄을 고려한다고 하더라도 Price 오씨에프 multiple 사십오 배는 여전히 비싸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더 이상 수량을 늘리고 있지 않은데요. valuation 관점에서 봤을 때 고평가이기에 제가 수량을 늘리고 있지 않습니다만 차트적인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도 제가 매집하고 싶지 않은 위치이기 때문에 매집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참고로 이 차트는 제가 오늘 아침 멤버십 분들께 공유를 드린 차트인데요. 멤버십 분들께는 테슬라에 대해서 꾸준히 업데이트를 드리면서 분석을 드리고 remind를 드리겠지만 영상에서 이렇게 한번 공유를 그래도 드리자면은 지금 테슬라의 주가는 천천히 헤드앤숄더의 패턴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아직 헤드앤숄더가 완성되지는 않았습니다만 만약 테슬라의 주가가 백구십 달러 이하로 하락하게 된다면은 그것은 head and shoulder 완성을 의미하는 것이고 만약 그렇게 된다면은 테슬라는 백오십 달러대까지 갭을 채우러 내려갈 수 있습니다. 지금 테슬라의 valuation은 고평가인 상태이고 매크로 관점에서 봤을 때 에스앤피 오백도 고평가이며 테슬라의 주가가 단기적으로 백 퍼센트 넘게 올랐고 알에스아이는 하락해 나가는 트렌드를 보여주고 있는 상태인데다가 차트적으로 head and shoulder 패턴까지 그려준다면은 그것은 주가에 있어서 무시할 수 없는 리스크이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굳이 지금 매집을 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제가 테슬라를 팔라고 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저 매집을 함에 있어서 제 기준을 말씀드리는 것뿐이고 이 기준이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께 저렴하게 테슬라를 매집할 수 있는 기준이 될 수 있는 것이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만약 짧은 기간 내에 돈이 필요하여 스윙을 칠 수밖에 없다면은 나름대로 분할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는 기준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선택은 스스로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제가 따로 본업이 있고 육아도 하며 유튜브도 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에 관련된 질문은 오로지 텔레그램에서만 받고 있습니다. 분석해서 영상을 매일 만드는 데만도 정말 벅차니 이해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원래 테슬라에서 매크로 분석을 좀 더 공유를 드리려고 했는데 오늘은 도저히 안 될 것 같습니다. 매크로 자료들은 텔레그램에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분석 영상은 이 정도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휴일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분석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